네, 이십이 번 역시 주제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고 주제 밑에 먼저 좀 볼까요? Difficulties in identifying major pests in agriculture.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 주요한 해충, pest는 해충이에요. 해충을 알아내는데 뭔가 어렵다. 이 농업에서. 이 번은 Benefits of introducing natural enemies. Benefit, 뭔가 이점이 있다는 거네. 뭐 어떤 거냐면 소개하는 거죠. 자연 enemy. 그러니까 뭐 자연 자연 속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적이죠. 적을 into ecosystem, 생태계에 소개하는 것의 이점. Ways to apply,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적용하는 방법인 거예요. Biological control strategies. 생물학적 컨트롤 전략을 소개하는 거네요. To agriculture. 농업에 있어서. 농업 얘기인가? 사 번 side effect. 부작용이죠. Side effect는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pest elimination. 해충을 제거하는 거죠. Through biological control. Biological 생태적, 뭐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것을 통해서 이걸 제거하는 것의 뭐 어떤 부작용. 오 번은 reasons, 이유인데 partial success, 어, 성공이 partial, 부분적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완전한 성공이 아니라는 거야. Of importation. Importation 그럼 import에서 나온 단어일 거고 뭐 수입했다는 뭐 수입품 뭐 같은 게 되는 거겠죠. In biological control. 생태적으로 우리가 컨트롤을 하는데 그 수입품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왜 그것이 완전하게 성공하지 못하는가 뭐 이런 거예요. 용어가 어려운데 이걸 너무 부담 느끼실 필요는 없고 위에서 얘기하고 있는 바가 뭔지만 여러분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The term biological control이라는 게 이게 중심 소재인가 봐요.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이해를 해본다면 바이오 그러면 생태, 뭐 생물, 이 생물학적인 걸로 뭔가 우리가 조절을 하겠다라는 이 용어는 has been used, 사용이 되어 왔네, 이때까지. 때때로 뭐 어디서? In broad context, 매우 넓은 이 context에서 사용이 되어 왔다. 뭐 하기 위해서? 커버, 다루기 위해서. 무엇을? Full spectrum of biological organisms. 완전한 스펙트럼, 스펙트럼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가 A to G라는 뜻이고 이 생물학적인 생물체들 그리고 biologically based products, 이 biologically하게 기반을 가지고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근데 하지만 중심 소재는 어쨌거나 바이오를 이용해서 컨트롤 하겠다는 이 내용이에요. 이거는 이해를 잘 못해도 돼요. 왜냐면 설명이니까. 마지막을 읽어보면 그러므로 이 주제인 것 같은데 Importation programs, importation 뭔가 수입품 이 프로그램 to date 오늘날은 대개 a matter of trial error다. 문제인데 trial, try 해보고 오류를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trial error는 뭐 한번 해보고 어 맞네 그럼 넘어가고 안 되네 그럼 다시 고쳐보고 이런 뜻인 거죠. Based on experience of individual specialists involved. 근데 이게 이제 기반을 가지고 있는데 경험에 기반하고 있다는 거예요. 개인 specialist 포함이 된 그러니까 연관된 이 개인에게만 기반되어 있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죠. Biological control이라는 어떤 개념이 있는데 우리가 그 오늘날 이 수입품 프로그램에 쓰는 biological control에 대해서는 뭔가 이게 개인 경험에만 기대고 있는 것 같아라는 이런 어조인 거죠. 조금 애매하면 위를 한번 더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위가 어디냐 하면 여기까지 올라가네요. 그렇죠? In these situations, 이러한 상황에서는 the problem is often, 문제가 뭐냐면 이 not, 아니다, but, 이거다 이런 거죠. 문제가 뭐냐면 effective natural enemies가 부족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존- 효과적인 어, 자연의 어떤 그 천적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management practice가 문제라는 거예요. 관리하는 관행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문제냐면 lack of concerted research. 어떤 리서치가 부족하다는 거죠. 이 factors, 어떤 요소인데 어떤 요소냐면 결정한 요소. 이 success or failure of importation attempts. 이 수입품 우리가 시도하는데 성공과 실패에 대한 어떤 그 요소를 결정해 주는 것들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specific agro ecosystem setting에서. 얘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죠. 이 개념이 여기서 왜 성공하지 못하는가? 왜 성공하지 못하는가? 이 수입품 프로그램에서 이게. 이거 한번 그래서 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 좀 어렵지만 중간에 잠깐 뭐 보면은 This has been spectacularly, spectacular하게 has been successful. 어, 성공을 해왔대요. Many instance, 경우에서 with a number of, a number of 많다는 뜻이죠. 많은 pest problem. 특히 뭐 permanently <clears throat> 완전하게 영구적으로 resolved 해결하는 뜻인데 해결되는 importation 그리고 successful establishment of natural enemies. 그러니까 뭐 영구적으로 발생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공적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these importation success들은 have been limited, 한정이 되어 왔는데 대개 largely 대개라는 뜻이거든요. Certain types of ecosystems, 특정한 타입에만 성공적이었다는 거죠. 음, 그쵸? 특정한 타입에만 성공적이었다. And or 그리고 혹은 pest situations such as introduced pests in perennial ecosystems. 다년생 생태계에 이제 소개된 어떤 이 해충들의 상황에서만 성공적이었다. On the other hand, 한편 이러한 접근법은 has met with 결국은 limited success였다는 건데 major pest에는 limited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Row crop이나 뭐 완전 생 곡물이나 other ephemeral systems 빨리 죽는 이 식물에게는 성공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초반에는 괜찮은데 뭐 안 적용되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뭐 지금 보니까 문제가 굉장히 individual한 문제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